하는 것을 통해서 일직선으로 달려가는 경주자가 되어져야 될 것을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 바람직한 기독교인들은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완전한 사람은 하나님이 주신 좌표, 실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예수님의 모본을 따르고 성령의 인도를 받고 특히 말씀의 교훈의 모든 것을 의지하면서 교회의 지도를 받게 되어진다면 그는 어떠한 상황, 어떠한 문제를 만나도 하나님께서 책임지고 그 사람의 삶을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 비전이 없는 백성은 망한다 그랬습니다. 이 말은 다른 말로 말하면 좌표 없이 방황하게 되어지면 인간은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안창호 선생 말대로 젊은이들이여 비전을 가져라, 꿈을 꾸라, 이 말도 역시 좌표를 설정하고 살 것을 권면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기독교인으로서의 생활 좌표를 이 시간 주신 말씀에 의지해서 설정하고 지금까지는 내 원하는 대로 또 환경과 기분에 따라 움직였다면 이제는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따라 하나님이 원하신 좌표를 따라서 남은 여생 성공적인 삶, 승리하는 삶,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사는 여러분과 내가 되고 주님의 몸된 교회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구할 수 있는 열쇠는 주님께서 사랑으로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놀라운 사실과 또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모든 것을 감당할 때에 필요한 좌표를 깨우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또 그리스도가 이루신 모든 사역을 사랑으로 내가 답습하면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교회답게 예수님의 몸을 이루는 저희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해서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처럼 주님이 가신 그 길을 따라가는 저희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의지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말씀 기억하면서 찬양합니다. 찬송가 435장입니다.